최신 게이밍 피씨의 강력한 성능과 컴팩트한 디자인이 결합된 이 미니 피씨는 게임뿐만 아니라 기업용, 사무용, 산업용으로도 탁월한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o.
라이젠 칠 프로세서와 팔 코어, 사 점 구 기가헤르츠 boost clock, 삼십이 기가바이트 디디알 파이브 램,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빠른 속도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그래픽 라데온 칠팔공 엠 이 생생한 그래픽을 구현합니다. 공간을 적게 차지하면서도 조용하고 발열이 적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성능이 뛰어나고 부팅이 빠르며 연결이 간편하다고 평가하며 디자인이 세련되고 사용이 편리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소음이 적고 게임이 원활하게 돌아가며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작동이 가능해 많은 고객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뛰어난 성능과 실용성을 경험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